저 양반이 증권시장을. 이 퀄리타스 반도체. 요즘 역시 이게 반도체가 호황이긴 호황이네요. 예, 호황인 게, 이게 솔직히 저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예, 반도체주가 유증을 때리고 자사를 처분하고 최대 주주분들이란 임원들이 주식을 파는 거는 이 사람들이 가장 잘 알고 이 사람들이 이 호황에 대해서 뭐 오래 있었겠죠. 오래 있었으니까 이 자기 회사들을 그까지 올렸기 때문에 그런 양반들이 이때가 적기다. 물론 이거보다 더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적기이기 때문에 최대한 돈을 끌어들이는 같은 주식 한 주를 가지고 최대한 돈을 많이 끌어들일 수 있는 시점이라고 판단된 거라고 저는 봅니다. 예, 이게 맞는 것 같고요. 근데 문제는 제가 조금 뭐 저도 좀 생각을 봤을 때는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이게 돈이 그렇게 필요했었으면은 IPO 할 때 300억을 한 게 아니라 아예 처음부터 한 900억을 땡겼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고요. 예, 그리고 뭐 20억 투자하는 <laughs> 그러니까 미국의 시그니처 IP에 뭐 20억 투자하는 건 이건 공시 기준에 20억은 이제 공시 기준에 이제 자기 자본의 뭐 5% 10%, 자기 자본의 5% 10%뭐 당연히 안 되겠죠. 예, 총자산 5% 뭐 해가지고 뭐 10%가 안 될 것 같고 그럼 당연히 공시를 안 냈을 것 같고 예, 그냥 뭐라도 핑계를 대야 되니까 뭐 이렇게 된 것 같은데 10월 달에 상장해가지고 지금 바로 감사보고서 그나마 감사보고서 적정 나간 것만 해도 다행인 것 같아요. <laughs> 그 요즘에는 뭐 상장하자마자 바로 그냥 다이렉트로 죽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다행이긴 한데 이럴 거면 처음부터 그냥 900억을 그냥 IPO 할 때 그러면 이제 지금 최대주주 지분율이 떨어졌겠죠. 지금 현재 50%지만 확 떨어지고 30%대로 떨어졌겠죠. 그래도 그럼 뭐, 어, 그 이런 욕은 안 먹겠죠. 예. 그러면 회사에 돈이 있으면 이자라도 많이 받고. 왜냐면 이게 매달 이게 분기에 얼마 쓸지는 거의 대부분 알아요. 업력이 몇 년 됐기 때문에 그 경영자들 입장에서는 물론 이제 그 해당 월마다 이렇게 그 변동은 있겠죠. 더 많이 나가는 달이 있고 더 적게 나가는 달이 있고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대충 우리가 한 달에 몇십억씩 써야 된다. 현금 뭐 20억은 있어야 된다. 매출하고 매출채권 회수하는 것뿐만 해가지고 계산을 해서 그래도 우리가 적자가 난다면 영업 손실이 난다면 현금으로 캐시로 얼마씩 까먹어야 된다. 그러면 캐시 한 200개가 있어야 아, 200개 있으면 6개월 버틸 수 있다. 아, 뭐 500개 있으면 올해는 버틸 수 있다. 신사업 같은 거 조금씩 조금씩 할 수 있다. 이 정도 이제 감이 있단 말이에요. 이런 거 없이 근데 상장할 때면 뭐 아름다운 꿈 뭐 보니까 뭐 22년, 23년 뭐 쭉쭉쭉 계속 분기별 이렇게 적자가 많이 났었던 거고 성장하는 연도도 이 정도였으면은 뭐 모르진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 때문에 처음부터 반도체 업황 어차피 상장할 때가 작년 10월이었으면은 업황이 확 올라왔을 때거든요. 삼성전자가 이제 우리나라 먹여 살리네 마네 막 이런 소리 할 때니까 그때 그냥 900억을 땡겼었던 게 맞죠. 그러면 이제 흥행이 조금 더 안 될 수도 있겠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땡기는 게 조금 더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런 의미에서 하나마이크론 뭐 이런 반도체 회사들 제가 봤을 때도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요 디자인이 상당히 이쁘네요. 요 화살표, 내려가는 <laughs> 화살표 상당히 직관적이고 잘 만든 것 같습니다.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이 어찌됐건 유상증자 쇼크로 이런 반도체주의 급락. 이거는 뭐 맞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쭉쭉 내려가줘야죠. 근데 28,000원, 26,000원에서 22,000원, 뭐 30,000원에서 21,000원, 30% 날아간 거는 증자한 비율만큼 날아가는 거니까. 그만큼 다시 이제 이 돈을, 들어온 돈을 가지고 뭘 하느냐가 중요한 거니까, 앞으로. 근데 최대 주주가 안 들어간다는 거는 보통 퀄리타스 반도체 같은 경우는 돈이 없어가지고 유증을 못 참여를 못했겠죠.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50% 정도가 다 락업에 걸려 있을 거고, 락업에 걸려 있으니까 최대 주주의 지분율을 담보로 맡길 수가 없어요. 담보로 맡길 수, 이 유증에 찾아뵈려면 뭐 5억, 1억 뭐 이 정도가 또 티가 나겠습니까? 몇십억씩 해야 되는데, 자기 지분을 담보로 걸고 보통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들어가는데 담보로 걸 수가 없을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못 들어간 것 같아요. 근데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오래돼가지고 해쳐먹는 것 같고요. 그런 것 같습니다. 네.
한국 주식시장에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게, 우선 우리가 알고 있는 많은 회사들이 자체적으로 B2C 그리고 해외에 직접 매출을 할 수 있는 회사들이 아니고 대부분 한국에 있는 대기업들, 삼성, SK, 현대자동차 이런 쪽으로 납품을 하는 회사들이기 때문에 그 앞단에 있는 회사들이 업황에 따라서 그 회사들도 아랫단에 있는 회사들의 그 실적이 많이 좌우된다라는 걸 염두에 두셔야 되고, 두 번째는 다들 사이클 있는 회사들이 많아서 하나 생각해 보셔야 될 거는 하이닉스가 왜 SK 하이닉스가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저렇게 큰 하이닉스도 과거에 어려워서 회사가 망했던 거거든요. 그걸 한번 생각해 보시면 저렇게 반도체 주식들 투자하실 때 조심해야 된다. 저 회사들이 저걸 욕할, 그러니까 저게 갑작스럽게 유상증자를 하고 대주주가 참가를 안 한다는 거에 대해서 요구를 하기 전에 앞서서 생각해 봐야 될 거는 저렇게 계속해서 유상증자를 해야 되고 증자를 해야 되고 돈을 투자를 해야 되는 회사라면 내가 생각하고 있는 투자 기간 동안 수익을 얻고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문제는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. 배당을 얼마나 하는지 모르겠는데요. 하나마이크론 같은 경우에 배당을 뭐 조금이라도 했을 것 같은데 그거 받아가지고 내가 생각하는 그런 수익률 챙길 수 있을까? 그게 아니라 그러면 이런 일이 닥치기 전에 적당한 수익을 내고 빠져나오는 게 그게 맞는 투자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그리고 최대 주주라고 해서 돈이 많지 않거든요. 대부분의 최대 주주들은 재산의 거의 대부분이 주식으로 가지고 있고 그 주식이 담보로 맡기고 대출을 할 수 있으면 다행인데 퀄리타스 같은 경우에 이번에 상장했으니까 락업 걸려 있고 그러면 담보로 맡길 수도 없고 그럼 가지고 있는 게 이제 그냥 월급 받는 게 전부 다기 때문에 증자하는 금액이 600억이면 뭐 한 30% 가지고 있으면 200억 자기 돈 넣어야 되는데 개인이 200억 없거든요. 현금 200억 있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최대 주주는 참여하는 게 되게 어렵다라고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